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이 금요일날 1.6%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자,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8월 5일날 급락이 나왔죠. 이때 같이 급락이 나왔었죠. 시장하고요. 자, 시장은 아직 회복을 하지 못했는데 알테오젠은 급락한 구간을 모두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7월 달에도 시장 기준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 있었는데 실제 시장보다 월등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집중을 해서 보셔야 돼요. 알테오젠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였을 때 다음 시장, 그쵸? 다음 시장의 주도주가 됩니다. 우리는 주도주를 잡는 게 목적이어야 되는 거지 어떤 호재가 있어서 잡는 게 목적이 되고 이 종목이 얼마까지 올라갈 거라서 잡는 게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내가 꾸준하게 잡을 수 있었을 때 수익의 폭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내용 보시면 7월달 들어서 코스피가 상당히 많이 빠졌고 코스피가 이 정도까지 빠졌다면 뭐가 나왔겠습니까? 코스닥도 완전히 박살이 났겠죠. 그리고 급기야는 여기 8월 5일날 월요일날 급락 구간이 있었습니다. 투매가 나온 거예요. 투매가 나왔으면 시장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반등하는 과정에서 똑같이 하락한 종목군들이 대부분 반등을 하겠지만 추세를 연결해서 가거나 추세를 유지하는 종목군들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세 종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알테오젠 말고도 강세를 보인 종목군들을 보면 대부분 조선 그리고 바이오가 대부분입니다. 자, 볼게요. STX 중공업, 그쵸? 그리고 현대중공업, 그리고 바이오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리가켐 바이오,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뭐가 나옵니까? 업종 구분지어서 보면 내용 자체가 조금씩 다르죠. 업종 내에서 보더라도 하는 일 자체가 조금씩 다릅니다. STX 중공업 조선 기자재, 현대중공업 실제 조선사라고 볼 수 있고요. 리가켐 바이오 바이오지만 알테오젠하고는 하는 일이 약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근데 리가켐 바이오 모두 폭락 구간 모두 다 회복을 했고요. HD 현대중공업 당연히 고가 다시 회복을 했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폭락 구간 회복을 했고요. STX 중공업도 폭락 구간 회복을 해서 고가에 수렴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가 강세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이것만 보더라도 명확한 거예요. 알테오젠에 대한 뭐 호재거리, 그쵸? 뭐 테르가제 관련된 내용들, SC 관련된 내용들, 그쵸? 키트루다 관련된 내용들, 이런 모든 것들을 가격에 다 녹아 있기 때문에 가격을 판단하는 것만이 우리가 앞으로 좋아질 만한 주식들, 올라가는 구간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 이런 부분을 파악할 수가 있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정확하게 1월 1일부터 8월 10일까지 300%가 넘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이고요. 이건 종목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일반적으로 뭐 종목 가지고 몇 프로 먹었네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보셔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현대미포조선 7월 달에 계속해서 시장보다 강하니까 계속 매수를 하죠. 밑으로 쭉 내려서 보면 STX 중공업도 마찬가지죠. 아까 전에 보셨지만 상황 자체가 타점 자체를 보시라는 거예요. 뭐가 나옵니까? 돌파하는 구간, 돌파하는 구간, 돌파하는 구간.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최근까지도 8월 8일 날 10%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었죠. 그 밑에 보면 36% 7월 17일 날 만들었죠. 시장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런 식의 수익이 발생한다. 쭉 내려보면 최근에 폭락한 이후에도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파마리서치 강세죠. 현대중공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고 매매할 수 있을 정도까지 실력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을 보셔야 됩니다. 어떤 호재가 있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 호재가 따라 붙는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 라이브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참여하셔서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되는지 실시간 시세를 보면서 배우면 충분히 매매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을 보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상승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는 상황이 있었을 때 매매 타점을 잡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내용에 맞춰서 알테오젠에 대한 상황을 한번 보시죠. 알테오젠은 언제부터 강세를 보였습니까? 이 부분에 대한 파악이 먼저예요. 자, 다들 여기 2월 말 그리고 3월 달 요 정도로 알고 계실 텐데 그 전에 뭘 만들었습니까? 신고가. 그쵸? 돌파하는 상황을 먼저 만들었다는 거죠. 이때부터 뭐가 나왔어요? 시장이 안정화에 접어든 게 아니라 시장보다 월등히 강했다는 겁니다. 자, 내용 보세요. 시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한 건 23년 11월입니다. 자, 그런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빠지는 구간에서, 즉 10월 말 11월 초 요 정도 구간에서 조정을 받았지만 애초에 고가 돌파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대략 1년째 강세 구간에 있는데 실제 호재가 나온 것, 머크사와 계약건이 터져 나온 건 2월 말 그리고 3월 초입니다. 이때 구간부터 지속적으로 나왔고 가격이 조정을 받기는 했지만 이격에 대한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조정을 받은 거지 추가적으로 뭐 악재가 터졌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조정 없는 주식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격을 지키고 다시 상승하는 구간에 중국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 최근에 발생된 계약건들 이런 부분까지 감안한다면 시장보다 강한 부분이 이해가 되죠. 그래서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쭉 내려보면 뭐 우리바이오 아까 전에 보여드렸지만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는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시장보다 월등히 강했기 때문에 고가 매매를 한 겁니다. 자, 명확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상승하는 구간의 매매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죠. 여기서 빨간색, 여기 B라고 적혀 있는 거는 정확하게 매수한 타점입니다. 그쵸? 그리고 S라고 되어 있는 건 매도 타점입니다. 제가 매매한 내역 그대로 찍혀 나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시장이 폭락했는데도 불구하고 2.7% 수익 보고 나왔다. 시장보다 월등히 강하지 않으면 이런 정도의 매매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이해만 하셔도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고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킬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고 소통방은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라이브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격에 대한 부분을 내가 어떤 식으로 이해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까지 철저하게 호재 관련된 이야기 안 드리고 있어요. 그런 부분 뉴스만 보더라도 내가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건데 굳이 제가 이야기를 드릴 필요가 없어서 그래요. 자, 그럼 가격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건지, 그리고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서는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격에 대한 부분이 너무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 내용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무엇보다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알테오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가격을 봐야 된다. 그리고 그 가격대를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어떤 식으로 이해할지 그 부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가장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계속 보시면서 모든 분들이 이해하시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